네 녀석 도대체 정체가 뭐야? 내 이름은 보길 크리에이터죠.
이곳은 어떤 생물이든 간에 이곳만 지나치면 죽어버린다는 죽음의 도로입니다. 진짜 다 죽어있어, 다. 이러다 나도, 나도 죽는 거 아니야?
나도 죽는 거 아니야?
저건 뭘까요? 뭔가 불길한데? 맙소사, 넓적 사슴벌레 암컷이잖아. 좀 전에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대체 오늘 밤엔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저도 약간 무섭네요. 헐, 이 또 넓적 사슴벌레 암컷이잖아. 야, 얘 또 깔려 죽었다. 와, 방금 세 발자국 왔나? 오, 얘는 방금 이렇게 됐어요. 와, 징그러워. 방금 이렇게 됐어요. 지금 여기 넓적 사슴벌레가 지금 도대체 몇 마리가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, 야, 이거, 이거, 이거 심상치 않네. 맙소사, 넓적 사슴벌레 수컷이잖아. 어? 어, 맙소사, 어? 앵꽁이네요. 조금 전에 간 것 같습니다. 어, 무서워. 간혹 가다가 차가 지나가는 곳이거든요. 무방비 상태로 저런 앵꽁이나 사슴벌레들이 있다가 당하는 것 같습니다. 으. 어라? 야, 이거 진짜 크다. 와, 여러분들 보시면은 엄청 큰 넓적 사슴벌레 수컷인데, 와, 이거 좀 전에 이렇게 된 건데, 여기는 뭐 보이는 것마다 다 이렇게 돼 있어. 대체 여기 뭐지? 어, 무서워. 불길하다. 으, 여기 또 대형급 넓적 사슴벌레인데 얘는, 와, 뭐야, 약간 숨이 붙어있어. 와, 근데 밟혔어요. 얘도 갔습니다. 얘도 대형인데 칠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뭔가가 지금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뱀이야? 아니고. 여기도 뭐 있었네? 이렇게 지금 까만 색깔 이런 게 지금 이, 이 맑은 날씨에 있을 리가 없거든. 여기도 뭔가 있네?
뱀이야? 어, 아니군. 어우, 황소개구리 소리. 여기 지금 잠자리 한 마리가 머리와 꼬리 없이 이렇게 죽었어요. 뭐야? 잠자리 머리랑 꼬리 대체 어디 간 거야? 둥글장수풍뎅이인데요. 어떤 이유에선지 죽어서 개미의 밥이 되고 있어요. 맹꽁이 같은데? 이거 뭐야? 이거 맹꽁이 완전 짜부돼가지고 말라 비틀어졌나봐요. 이거 맹꽁이 맞는 것 같은데, 모양 보니까? 이거 보세요. 뱀 한 마리 죽어있거든요? 이야, 유혈목이네. 으, 유혈목이 한 마리가 죽어가지고, 와, 여기 그냥 거의 말라 비틀어졌어요. 며칠 전에 죽었나봐요. 으, 징그러. 유혈목입니다, 유혈목이. 독사죠? 으, 징그러워. 와, 여러분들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오늘 살아있는 거 한 마리도 못 봤어요. 아, 하나 봤구나. 개미. 와, 오늘 지금, 지금 무서워가지고 여기 식은땀으로 머리하고 다 젖었어요. 옷이 다 젖어버렸어요, 진짜. 아, 따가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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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워. 아, 이런 쌉솔레이션. 아, 와, 엉덩이 따가워. 지금 개미한테 물린 것 같은데 죽어있던 곤충 한 백분의 일 정도 모아봤거든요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얘는 거의 팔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녀석이고, 얘는 한 칠 센티미터 넘고요. 얘는 한 오, 육 센티미터? 여기 넓적사슴벌레 암컷, 얘도 넓적사슴벌레 암컷이고요. 얘는 둥글 장수풍뎅이. 야, 얘 귀한 녀석인데, 둥글 장수풍뎅이. 보시면은 약간 살아있어요. 근데 이제 배 부분이 터져버려가지고 아마 하늘나라로 갈 것 같습니다. 와.